최근에 리플코인 삼 거래일 연속 음봉 뜨면서 하락세를 맞이하고 있다 보니까 이에 따른 구독자분들 문의가 상당히 많습니다. 저희가 이전 영상 통해서 기본적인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다시 한번 재차 눌림목 라인에서의 매수 타점 제시해드릴 예정인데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과연 이번 조정 파동이 어디까지 이어질 것인지, 단기 반등 타점은 어디고 이번 반등에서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 기본적인 내용들, 이에 대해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측과 리플과 관련된 신규 속보 호재 이슈까지 종합적인 내용들 브리핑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최근에 에스이씨 측에서 자멸의 길을 걸으면서 리플이 소송에서 점점 유리한 입지를 가져가고 있는데요. 이번 에스이씨 측의 변호사 두 명이 심각한 권력 남용 이후에 사임을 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 일명 뎁박스 사건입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면은 미국 에스이씨가 암호화폐 플랫폼 뎁박스를 상대로서 소송에서 거짓 증거를 제출해가지고 뎁박스의 자산을 동결시킨 내용인데요. 이에 따라서 법원 측에서는 규제기관인 미국 에스이씨를 믿고 뎁박스의 자산은 동결을 허용했는데 알고 보니까 에스이씨가 허위로 근거를 제출했던 거고, 이에 따라서 담당 판사였던 쉘비 측에서는 미국 에스이씨가 증거가 부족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의적으로 거짓되고 오해의 소지가 있는 방식으로 증거를 제출했다고 하면서 강력하게 비판을 남겼습니다. 해당 사건으로 에스이씨 측의 변호사들이 사임을 하게 됐고, 이에 따른 미국 법원에서는 에스이씨에 대한 신뢰도 자체가 크게 떨어진 상황, 즉 에스이씨가 규제기관이라는 이유로서 막무가내식으로 처리하던 것들이 크게 위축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에스이씨 같은 경우는 리플과의 사건에서도 다시 한번 규정을 위반하면서 증거를 제출했기 때문에 법원이 에스이씨에 대해서 완전히 등질 가능성도 상당히 높은 상황입니다. 어떤 일인지 설명을 드려보면요. 리플 측 변호사 제임스 필란 측에서는 이번에 에스이씨가 제출한 자료를 삭제해달라고 법원에 제출을 했다라고 합니다. 원래 법원에서 정했던 리플과 에스이씨의 일정 자체가 지난 이월 이십일 당시 리플과 에스이씨 양측에서 합의에 필요한 자료들을 제출하라고 했었고, 심지어 에스이씨가 뒤늦게 리플의 엑스알피 판매 내역서 그리고 재무제표까지도 제출하라고 해가지고 리플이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제출했어요. 그리고 나서 에스이씨가 합의안 작성하고 리플이 반대 의견서를 제출했는데 해당 일정에 따르면 모든 자료가 이월 달에 제출이 끝났어야 됐습니다. 그런데 에스이씨가 리플에 이조 육천팔백억 정도의 벌금을 부과한 근거로 뒤늦게 전문가 증거까지도 제출을 한 거고, 심지어 이월 달에 에스이씨가 리플의 재무기록을 검토한 전문가 한 시간 이상 신문을 하면서 그 이후에도 여러 차례 의문이나 반박을 제기할 수가 있었지만 에스이씨 측에서 별다른 액션을 취하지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합의안에서 갑자기 에스이씨의 수석 회계사 안드레아 폭스를 선임해가지고 리플의 사업보고서 그리고 재무제표에 대해서 자의적으로 해석을 하고 이에 따른 천문학적인 벌금까지도 부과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리플 측에서는 법원에다가 에스이씨의 벌금 산정 근거 자체를 삭제해달라고 요청을 했었고, 왜냐하면 리플 입장에서는 폭스가 리플의 사업보고서 그리고 재무제표에서 어떤 항목을 어떻게 해석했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정확하게 벌금에 대해서 산정했을 확률 자체가 상당히 낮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에스이씨 측에서는 자료까지도 제때 제출을 하지 않았었고 폭스의 계산 자체가 이에 따른 리플의 벌금에 지대한 영향을 주고 있지만 리플 측에서는 제대로 반박할 수 있는 시간 자체도 주지 않았기 때문에 재판부에서는 미국 에스이씨의 말만 듣고 리플이 불리한 판결까지도 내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저희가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거짓 증거를 제출해서 법원 속였던 전적이 한 차례 있는 데다가 이것 때문에 대박스가 큰 피해를 입었었거든요. 그래서 재판부가 리플의 요청까지도 받아들여가지고 미국 에스이씨 측의 벌금 산정 기준 자체를 뒤집을 수가 있다는 거죠. 말 그대로 리플이 가벼운 벌금만 내고 합의가 종료되면은 더욱더 큰 상승 랠리까지도 펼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관련 내용 나오는 대로 다시 한번 또 후속 영상 통해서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그렇다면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코인 투자하시면서 다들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내가 얼마일 때 매수했었더라면 지금 급등하고 있는 코인에 대해서 예전에 매수했었는데 그때부터 그냥 계속 보유하면서 들고 있을 걸. 지난 이천십칠 년도 그리고 이천십팔 년부터 코인을 시작을 했는데 이때 비트코인만 사고 그냥 계속 보유하고 있을 걸. 한 번에 전부 다 몰빵 투자 매수해놓고 계속 기다리는 게 정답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을 다들 해보시고 계실 텐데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예전으로 다시 돌아가면은 그냥 비트코인 사서 계속 기다린다? 이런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당연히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 심리상 당연한 거고 절대로 잘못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또 기본적인 과거 차트 패턴 분석하고 예전에 있었던 이슈 내용 토대로서 움직임이 나오는 구간까지도 분석을 할 때 항상 과거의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상 투자 시장이라는 게 정말로 야속한 게요. 앞으로의 미래만 보고 가면 좋겠지만 과거의 기록까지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예전에 이렇게 했을 때 내가 지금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이런 시나리오까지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과거에서부터 그냥 계속 보유를 했더라면 얼마만큼의 수익이 나왔고 내가 얼마를 벌었겠다, 그런 기억과 과거에서 내가 최고의 선택을 했을 때 지금 어떤 상황일지에 대한 시나리오, 그리고 그 기억 때문에 지금 아쉬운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지금부터 잘 들으셔야 됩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안전하게 현물 매매로서 업비트 위주의 꾸준한 수익을 쌓아 나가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는데, 과거 최고의 코인 시장에서의 기억을 그냥 기억에서 끝냈어야 되는데 이게 미련으로 끌고 가다 보니까 새로운 문제가 생겨버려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사 년이에요. 금리도 많이 바뀌고 물가 상승률도 높고 코인 투자 시장에서 진입하시는 분들의 연령대부터 시작해가지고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코인 시장을 쉽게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현재 너도 나도 코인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고, 과거에는 열 명 중에 한 명에서 두 명 정도만 코인 투자를 했다면 지금은 열 명 중에 일곱 명에서 여덟 명 정도가 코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신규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적어졌다는 뜻이고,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무리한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안전하게 비트코인을 모아가자 이런 생각으로서 미래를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하지만 현재 시점에서는 손실 자체가 커지고 있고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포트폴리오는 안 올라가는 코인 위주로 계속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메이저 코인이나 누구나 알고 있는 시가총액이 높은 코인이라고 해가지고 수익이 잘 나온다거나 너도 나도 알고 있는 소송 이슈에서 이게 소송 끝난다고 상승하는 시장은 아니라는 겁니다. 왜일까요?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 이런 말이 있죠. 떠들썩한 소문이나 큰 기대에 비해 가지고 말 그대로 딱 그만큼이거나 더욱더 아쉬운 경우가 생기면은 당연히 결과값이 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왜 그 미련에 대해서 버리지 못할까요? 그 이유는 너무나도 간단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때 그 시절 당시의 기억 때문입니다. 그때는 그렇게 상승했었으니까 이번에도 상승하겠지. 아직 상승 안 했으니까 예전에 올랐던 경우가 있으니까 한번 상승하면은 크게 상승할 거야. 이런 기억, 분명히 좋은 기억이 맞는데 이렇게 기억 같은 경우는 그냥 추억에서 끝내는 게 당연한 게 투자 시장에서 이런 기억이 내 기술이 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투자 시장에선 정말 냉정한 눈으로서 바라보셔야 됩니다. 내가 몇 개월 그리고 수년 전에 샀다라고 해가지고 그 시간에 대해서 값을 쳐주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투자 시장은요, 그날 그 순간 이때 값이 정해지고 그 시점의 재료로서 판단을 하는 겁니다. 너무나도 속상하지만요, 나의 노력 그리고 기다린 시간 같은 경우는 생각을 안 해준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너무 몰랐고 이제 시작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아주 작은 재료로만 순간적인 매수세로 등락폭이 크게 자주 찾아오는 상승의 기회와 더불어 가지고 내가 물려 있어도 나올 수 있는 기회가 자주 찾아와줬습니다. 그런데 지금은요, 조금 상승하면은 바로 하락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쉽게 생각하면 정말로 간단한데요. 한마디로 상승했으니까, 이미 올랐으니까 파는 겁니다. 이에 따른 이유와 정답은 무조건 시장 성격에 있습니다. 지금에서의 시장 성격 같은 경우는 짧고 여러 번 수익에 대해서 반복하는 시장이니까 그렇다라는 거예요. 이런 생각 해보셨을 겁니다. 코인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다 같이 보유하고 있으면은 상승하지 않을까, 계속 상승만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 누구나 한 번쯤 해보셨을 텐데요. 하지만 투자 시장은요, 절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고 한마음 한뜻으로 움직이지가 않습니다. 내가 장기 투자로 보유를 한다면 누군가는 단기 투자로서 빠르게 수익 보고 나와버리는 게 투자 시장인 거고, 내가 기대 심리로 인해 가지고 투자를 운영한다라고 하더라도 누군가는 현실적으로 투자를 운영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꼭 기억에 사로잡힌 투자 매매하지 마시고 나에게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는 이런 투자 매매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 도움 드리겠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 오늘 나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매매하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리면서, 현재 제가 직접 운영 중에 있는 정보 커뮤니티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기본적인 종목 선정, 매수나 매도 타점, 실시간 속보나 호재 이슈 같은 것들 실시간으로서 공지 브리핑 도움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 하단에 있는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정보 커뮤니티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고요. 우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먼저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인 정보 커뮤니티에 입장하기 위한 기본적인 신청 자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신청하시기 전에 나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이 맞는지, 내가 추구하는 투자 매매에 대한 방향성과 살펴봤을 때 잘 생각을 해보시고 신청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절대적으로 업비트로만 현물 매매로만 비중조절 원칙 매매로서만 운영을 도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 이외의 모든 타 거래소에 대해서는 상담이나 설명조차도 드리지 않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몰빵, 한방주의, 인생 역전이다 뭐 이런 식의 불나방 매매는 절대적으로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꾸준함으로써 길게 보실 분들께서만 신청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코인 매수해가지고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 벌겠다는 마인드로 하시는 분들은 저희 쪽과는 맞지가 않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얻고자 하는 건요, 반대로 오십 퍼센트의 손실 볼 각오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이 귀한 것처럼 제 시간도 마찬가지로 귀합니다. 단순하게 던져보기식 정보방 문의로서 한 분이 입장을 하시게 되면은 정말로 필요로 하고 계시는 다른 분이 입장을 못 하시기 때문에 진정성을 가지고 우리와 함께 가실 분들만 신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저희 채널 쪽으로 궁금증 남겨주시는 분들이 정보방에 대한 입장을 원하시는데 입장 신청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간단하게 안내 설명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컴퓨터 피씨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정보방 신청 혹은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거나 저희가 직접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해놓은 해당 링크를 클릭하셔서 접속하셔도 되고, 단순하게 댓글창에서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칠 삼사공삼 번호로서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링크를 클릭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성함이나 전화번호만 남겨주셔도 되고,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라든지 문의하고 싶으신 내용들 자유롭게 적어주시면 짱 안내 설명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모바일 버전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사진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해당 댓글창을 클릭을 해보시면은 저희가 실제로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시켜놓은 정보방 신청을 누르시고 모바일에서도 이렇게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는 기본적인 폼이 뜨기 때문에 방금 보여드렸던 피씨 버전과 동일하게 신청을 주시면 됩니다. 해당 링크를 통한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칠 삼사공삼 번호로서 연락을 주시면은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 같은 경우는 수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업비트 현물 매매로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오면서 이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시장 상황이 좋든 안 좋든, 그리고 보합권이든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전혀 상관없이 업비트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올 수 있었던 이유는 그만큼 비중조절 원칙 매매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한탕 크게 해가지고 인생 역전 노려보려는
허황된 수익률이 아니라 꾸준하게 쌓아올린 성은 절대로 쉽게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항상 업비트 현물로서만 안전하게 운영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영상 시청하시면서 반드시 명심해주고 시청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로 업비트 이외 거래소는 절대로 추천 상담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두 번째, 모든 투자에 있어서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손실보상 확실한 거 절대 없습니다. 세 번째, 내 계좌를 캡처해서 보내거나 내 정보, 내 투자금을 보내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네 번째, 고위험 선물 매매 조심하시고 안전하게 꾸준한 원칙 매매로만 운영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위의 내용 이외에 다른 설명을 한다면은 지금 시청하고 계신 저희 채널이 절대 아니라는 거를 반드시 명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재 제가 직접 운영 도움 드리고 있는 정보 커뮤니티 방에서는 항상 안전하고 꾸준한 원칙 매매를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기본적인 매매에 대해서는 항상 본인이 직접 하셔야 되는 거고요. 내 계좌를 캡처해서 보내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업비트 이외의 거래소는 반드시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하이 리스크로서 수십 퍼센트, 수백 퍼센트 수익으로서 현혹하는 일이 있다면은 이런 부분들 일단 의심하고 보셔야 됩니다. 네 번째, 선물 거래 같은 경우는 내가 잠을 자고 있는 동안에 한순간에 청산되면서 선물 투자금 전액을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지나친 욕심으로 인한 몰빵 투자, 한방주의 도박 성향의 매매는 내 계좌를 박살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항상 비중조절 원칙 매매로서 꾸준한 수익을 쌓아 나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